김지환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브롤스타즈입니다. 제가 틱톡에서 뭘 쳐봤거든요. 24개밖에 없어요. 제가 사고 싶은 게 이거요. 이거예요. 한번 변신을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. 처음 써봐야 돼. 첫 번째는 이렇게 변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더 재밌게 하겠습니다. 또 찍으면 똑같은데요? 약간 똑같죠? 똑같네. 던지죠? 여기 던지죠? 팍! 한번 또 하면 이제 무한이 돼야 되는데 무한이 안 되면 짜증나네요. 살 수 있는 게 있나? 오케이. 오랜만에 하네요, 이거. 멋있는 크로우를 해보겠습니다. 두열을 해야지. 크로우는 두열을 해야지 엄청 두로 해야지 엄청 재밌어. 두. 귀여워. 이각기는 안 먹어. 이거 살짝 살펴봐야 돼요. 근데 여기 사람일 수도 있어, 누구. 야, 그렇게 네가 이거 해. 잠깐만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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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독. 쏴, 쏴! 잠깐만, 아, 뭐해. 우리 팀. 왜 이렇게 못해? 왜 이렇게 못해? 왜 이렇게 못해? 잠깐만, 불, 불, 야, 야, 불. 야, 너 장난치잖아. 불 있어, 불. 나 불한테 한 방에 죽어. 우와! 나 도와줄게.
주작이여 올라와라! 주작이여 위로 올라갔다가 바로 판다한테 대드는 까마귀 확! 나는 까마귀다. 무시하지 마라. 불보다 센다. 발리 hi. Hi 발리. 나는 겁쟁이가 아니야. 응, 너 겁쟁이 아니다. 우리 겁쟁이 아니다. 까불지 마랑. 짱. 우리 팀 짱. 제가 크로우를 이렇게 잘한다고요. 신규 가젯 한번 써보겠습니다. 가젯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건 솔로로 해야 돼요. 원래 크로우는 약해서 그냥 그렇게 했는데 제가 1등 해버렸네요. <laughs> 두두 뻔뻔. 로 바꾸고 싶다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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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귀여워라. 아이고 귀여워라. 포포. 빠염. 빠염. 동그라미 땡. 동그라미 땡. 창문을 열어보니 죽었네. 칼이 날라왔다. 짜증나네. 하마 목소리 쿠쿠루핑퐁. B. 지금은 B. 너무 약해 보이니까. 근데 왜 두오로 하는지 알아요? 이제 두오라고 부를 거야. 주오로 하는지 알아요? 근데 받침벌이 틀릴 것 같은데. 받침 벌. 받침 벌. 앙아님. 니가 해. 응, 너 죽어. 응. 와, 잠깐만. 이거 도와줘. 야, 도와줘. 야! 아기라고 무시하지 마. 아기라고 무시. 무시. 아, 진짜. 야, 니 뭐하냐? 100% 죽는다. 너 까불지 마. 너 이렇게 까불지면 엄청 미안, 말랑아. 말랑이 우리 집에도 있는데 니도 말랑이 있니? 안녕? 난 천사야.
머리 날라온다.
죽여! 때려. 응벌, 응벌, 장사, 벌 장사. 비가 왔다. 장마였다. 아무도 없는데 그냥 던졌는데 없어. 또 던졌는데 없다. 또 던졌는데 없다. 또 던졌는데 없다. 또 던졌는데 확 그냥 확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또 땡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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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또 이김. 도요가 제일 최고한, 제가 제일 잘하는 캐릭터로 해볼게요. 근데 저거 써지 두오로 한다 또. 약하니까. 그니까요.